미국의 뉴저지 고등학교에서 배급받는 급식이 온라인에 그 모습을 보이면서 전 세계적으로 충격을 주었습니다. 플라스틱 접시에 머스타드를 뿌린 나초, 말라서 딱딱하게 굳어있는 것 같은 빵과 싱싱함을 잃은 야채, 언제 만들었는지 모를 눅눅한 느낌의 튀김 등 충격적인 모습의 사진들이 게재되었는데, 이 사진들은 놀랍게도 세계 제일의 나라인 미국의 학생들에게 먹이는 급식들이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자라나는 미성년의 학생들에게 영양가 높은 음식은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특히 성장기의 청소년들에게는 건강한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의 섭취가 중요하다는 것은 누구나 알고 있는 기본적인 상식입니다. 그런데 다른 나라도 아닌 미국의 고등학교에서 나오는 급식의 상황은 많이 좋지 않았습니다. 하나같이 수분기가 거의 없어 보이는 음식들 뿐이었죠. 거기에 그나마 수분기가 있는 것들은 죄다 몸에 좋지 않은 소스류 뿐이었기 때문에 해당 급식 사진을 본 많은 사람들이 경악을 금치 못한 것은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이미 예전부터 미국은 성인병에 대해서 국가적으로 해결하려고 애쓰고 있다고 발표한 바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나라에서 맛있는 채식과 건강식을 많이 도입하려고 하고 있으며 그런 음식들에 대해서 지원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하지만 그런 발표에도 불구하고 현재 미국 고등학교의 급식은 정말이지 말도 안 되는 상황이었는데요. 물론 모든 미국의 급식이 이런 상황인 것은 아니지만 뉴저지 고등학교라는 이름 있는 미국의 고등학교 급식이 좋지 않게 나왔으니 충격적인 건 감출 수가 없습니다. 결국 수많은 학생들은 급식을 안 먹는 것은 물론 음식을 받아서는 바로 쓰레기통에 버리는 등 그들 나름대로의 분노를 표출하고 있지만 급식의 변화는 찾아오지 않고 있습니다. 몸에 좋지 않은 급식은 결국 병의 원인이 됩니다. 미국은 이미 성인병을 잡기 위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 중인데 질이 좋지 않은 음식들은 자라나는 청소년들에게 안 좋은 영향을 미칠 것이며 그것은 나라의 발전에도 큰 손상을 가져다주기 때문인데요. 모두가 아시다시피 성인병의 원인은 탄수화물과 지방이 많은 음식에서 나옵니다. 거기에 미국 음식들은 대부분 기름에 튀긴 음식이 대다수이며 급식 사진을 봐도 기름을 사용한 음식들이 많기 때문에 한눈에 봐도 건강에 좋지 않겠다는 걸 알 수 있죠. 사실 서양인과 동양인의 내장 구조는 조금 다릅니다. 서양인은 고기를 먹으면 빠르게 배출되지만 동양인은 장에 머무르는 시간이 길기 때문에 배출되기 전에 부패해서 가스가 나오며 그 가스가 수많은 질병의 원인이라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 말인 즉 동양인에 비해서 서양인은 고탄수화물과 고지방 음식에 대한 면역이 어느 정도 있는 신체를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과한 섭취로 인해서 결국 미국인 식단에 대한 변화를 주려고 하는 것이죠. 그렇기에 미국 정부는 이미 예전부터 차근히 건강식 도입에 힘쓰고 있습니다. 요 몇 년 전부터는 한국의 비빔밥과 김치에 대한 홍보와 지원을 적극적으로 하면서 한식이 건강식이며 트렌디한 음식이라는 것을 방송에도 많이 보도했는데요.
덕분에 미국에서도 한식에 대한 반응은 좋았습니다. 몇몇 학교의 급식에서는 한식이 나오기도 했으며 미국인의 입맛을 고려해서 만든 한식은 결과적으로 학생들에게 큰 인기를 끌었는데요. 론 김 뉴욕주 하원 의원은 한식이야말로 진정한 건강식이라고 생각한다. 나도 아이를 키우는 아버지로서 아이들이 학교에서 건강한 식사를 하는 것은 부모라면 누구나 바라는 것이다. 나의 부인은 중국인이지만 아이들 학교에 한식 도시락을 들려보내기도 한다. 라고 말하며 그는 또 한식이 건강식이라는 것을 많은 미국인이 알고 있고 따라서 한식이 공립학교의 정규급식으로 들어가게 될 것으로 생각한다. 대학 내 카페테리아에서도 한식을 만드는 것이 어렵지 않다는 사실을 아는 순간 카페테리아 셰프들은 바로 실행에 옮길 것이다. 이렇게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그 외 뉴욕의 요리학교 교수인 이영선 셰프의 잡채 쿠킹쇼 역시 이루어졌는데요. 한식을 만드는 모습을 지켜본 뉴욕대 카페테리아 매니저 스티브는 요즘 들어 한식을 찾고 있는 학생들이 많아져 관심을 가지고 이곳에 오게 됐는데 오기를 정말 잘한 것 같다. 레시피를 배워서 카페테리아에서 한식 판매를 긍정적으로 고려해 볼 것 이라고 밝히면서 한식을 먹으며 엄지척을 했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잡채 말고도 불고기, 떡볶이, 닭강정, 삼색전, 김밥, 김치, 떡, 식혜 등 십여 가지의 음식이 나오는 만찬이 제공되었는데요. 행사 참여한 많은 사람들이 한식을 맛보고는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한식은 천구백팔십팔 년 올림픽과 이천이 년 월드컵 개최 이후부터 외국 중에서도 특히 미국에서 인지도가 상당히 높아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미국의 아시아 음식으로서 먼저 알려진 건 중식이나 일식이었지만 후발주자로 들어선 한식이 그 음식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상황이 되었다는 건 놀라운 발전인 것이죠. 중요한 것은 어른들의 입맛뿐만 아니라 아이들의 입맛을 사로잡았다는 것 역시 큰일을 해낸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한식은 미국 아이들의 입맛을 잡는 데에도 성공하여 비록 모든 학교에 제공되고 있지는 않지만 많은 학교에서 배급되고 있는 중인데요. 그럼 한국 급식에 대해서 해외 커뮤니티의 외국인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저 작은 우유같이 생긴 음료는 뭐야? 아시안 음식에 종종 보이던데. 식사 후에 소화를 도와주는 작은 요거트 드링크야. 프로바이오틱. 대부분의 가게 요거트 코너에 가면 살 수 있어. 그리고 많은 한식당에서 식사 후에 서비스로 주기도 해. 야쿠르트라는 거야. 보통 은박지가 빨간색이던데 여긴 왜 초록색인지 모르겠네. 저거 월마트에도 바이오 샐러드라고 팔아. 딸기 맛이 맛있던데. 설명이 없었으면 저 트레이에 있는 음식 뭐가 뭔지 하나도 몰랐을 거야. 학교 급식치고는 정말 좋은 것 같아. 나도 먹어보고 싶다. 나 한국 음식 정말 좋아하는데 완전 강추. 동네에 한식당 있나 찾아서 한번 가봐. 내가 먹는 모든 것보다 훨씬 더 좋아 보인다. 한국 모든 국공립 학교들은 급식실을 운영하는 직원들이 영양사 자격증을 가지고 있고 주간 메뉴를 계획하고 매일 직원들이 신선하게 요리하는지 감독하지. 모든 학생과 교직원들에겐 급식이 무료로 제공되고 몇 년 전 한국에서 교사로 일했을 때 먹은 급식들 너무 맛있고 건강에 좋은 음식들이었어. 여기 캘리포니아에 있는 살짝 비싼 한식당만큼 좋아 보이는데? 반면 미국의 급식은 말이 안 될 정도로 역겹지. 설렁탕이다.
반찬들 다 맛있어 보여. 사실 그냥 소고기 칼국수야. 오, 그럼 더 좋고. 한국은 이런 반면 미국 급식은 상황이 상당히 좋지 않지. 핫도그에 머스타드도 안 뿌려줌? 난 미국인이야. 우리 학교 점심은 기름 범벅인 피자 한 조각에 삼 달러고 사이드에 통조림 과일 한 조각이나 차가운 브로콜리가 같이 나오지. 아, 물론 운 좋으면 우유도 한 팩 같이 나옴. 우리나라지만 가끔씩 난 미국이 싫어. 갑자기 궁금증이 생기네. 저 반찬들은 매일매일 만드는 거야? 아니면 미리 만들어 놓는 거야? 냉장고 같은데 보관해 두는 건가? 아니면 얼리나? 몇 가지 반찬들은 절이거나 발효시키는 거라 그런 것들은 보통 미리 만들어 놓지만 대부분의 반찬들은 그날 그날 새롭게 만드는 거야. 그리고 절임류 반찬들도 하루 정도면 빠르게 만들 수 있어. 반찬 종류에 따라서 다름. 세상에 미국 급식보다 훨씬 건강식이네. 이게 실제로 학교에서 제공하는 급식이라고? 공립이야 사립이야? 미국 국공립 학교 급식보다 훨씬 좋아 보여서. 미국은 교도소 음식 만드는 회사에서 학교 급식도 같이 만들잖아. 국립이든 사립이든 한국 학교 급식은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 거의 비슷해. 대학교 학생식당도 비슷함. 심플하면서도 완벽하네. 다 큰 성인인 내 점심 메뉴는 커피 한 잔이었음. 미국은 자라나는 학생들에게 대체 뭘 먹이는 거냐? 이 음식들 좀 봐. 정말 좋아 보여. 미국인인 난 고등학생 때 망할 나초만 매일 먹었는데 진짜 어이없다. 미국인은 웁니다. 식단이 얼마나 건강해 보이는지 깜짝 놀랐어. 미시간 학생 식당에서 주는 음식보다 훨씬 건강하고 맛있어 보여. 이거 보니까 김치 못 먹어서 힘들었던 기억이 나. 아직도 싫어. 그래? 내가 내 것까지 먹겠음. 나도 김치나 피망이 들어간 음식들을 싫어했었어. 맛이 내 취향이 아니거나 너무 맵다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 내가 피망에 알러지가 있더라고. 다양한 음식을 먹는 건 중요하지만 정말 입맛에 안 맞다면 뭔가 이유가 있는 걸 수도 있음. 실례가 안 된다면 너 혹시 한국인이야? 아니면 한국에 살고 있는 미국인? 미국인이고 한국에 삼 년째 살고 있어. 저 반찬들 만드는 법 좀 배우고 싶어. 채소도 많이 들어가고 만들기 쉽고 맛도 좋아 보여. 아시아 식료품점에 가면 재료 살 수 있어. 질도 좋아. 오, 완전 맛있어 보이는데? 유럽 학교 급식은 한국 급식이랑 비교하면 아무것도 아니구나. 제일 웃긴 게 뭔지 알아? 미국에서는 이 정도 음식 먹으려면 중간급 레스토랑에서 십이에서 십오 달러는 내야 될걸? 보기에도 좋고 정말 맛있어 보여. 한국? 당연히 대한민국이겠지? 그럼 북쪽이겠냐? 북쪽이 아니라는 건 확실하잖아. 나 어릴 땐 교도소에서 먹을 법한 음식들을 먹고 자랐는데 미국에선 절대 불가능한 일이네. 너무 질투나? 내가 학교 다닐 때 먹었던 건 개밥과 사람이 먹는 밥 그 경계에 있었지. 이건 정말 맛있어 보이고 영양가도 높을 것 같아. 정말 좋아 보인다. 왜 미국이 아닌 다른 선진국들 급식은 항상 좋은 거야? 난 한국 음식이 정말 좋더라. 곧 태어날 아기도 남편이 만든 홈메이드 한국 음식을 좋아해. 다 너무 맛있어 보여. 근데 드링크가 너무 작아 보이는데? 저 정도면 충분해? 프로바이오틱 유산균 음료 같은 거야. 거짓말 못하겠네. 정말 맛있어 보인다. 저 정도라면 직장에서도 매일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이상으로 한국 급식에 대한 외국인들의 반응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도 클릭해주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